누나들이랑 아는 사이야? 생활력 강한데? 아, 얘 너무 귀엽다. 분홍색 멜빵. 몇 학년이야? 중학교. 중학교 일 학년? 진짜 아저씨가 이런 얘기한다고 상처받지 말았지? 월미도 들어오다 보면 옥수식당이라는 데가 있어. 그 식당 아줌마랑 똑같이 생겼다, 야. 머리 좀 이쁘게 단정하게 하고, 알았지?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아저씨도 나중에 딸 낳으면 너같이 키울 거야. 모가지 없는 사람처럼. 남자친구 있어? 나중에 남자친구 생겨서 남자친구 데리고 오면 놀이기구 공짜로 태워줄게, 알았지? 입에서 개거품 날 때까지 태워줄게. 알았지? 어, 연상 좋아, 연상? 연상? 오빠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? 소개시켜줄까? 냉장고 바지 오라버니들 네 명 앉아있다. 냉장고 바지 일 번, 청반 바지 이 번, 그지 같은 쓰레빠의 양말 삼 번, 사 번 군인 필. 군인? 아, 군인. <laughs> 아, 미치겠다, 진짜. 자, 출발. 어, 괜찮아. 야, 중학교 일 학년 왜 싸워, 친구랑? 중학교 일 학년 너 치마 안 가려? 이 녀석들이 치마를 안 가려? <laughs> 아, 이 귀여운 녀석들. 처음 시작이야. 여기 검은 티셔츠도 있네. 검은 티셔츠, 너는 떨어집니다. 삐용. 어, 안 떨어지네. 삐용. 어, 이 아저씨 누구세요? 어머, 안녕하세요. 어, 어, 광희예요. 어, 왜 이러지? 어, 손이 왜 들리지? 어머, 안녕하세요. 어, 여기 어디지? 남자친구가 그냥 모른 척을 하고 있어요. 여자친구가 저렇게 바닥을 기어다니는데 남자친구가 그냥 뭘, 뭐, 어, 그만, 여자친구 아니라고? 어, 그러니까 계속 하라고? 어, 누구야? 오빠야? 오빠야? 오빠. 오빠 나 미쳤나봐. 어, 왜 이러지?
어, 왜 이래? 얼쑤 왜 그래? 아니, 처음이니까 살며시 한 건데. 여기 살며시. 아주 가색하면 천천히 하는 거야. 아, 이 학생 아직도 안 들어왔네. 자, 빨리 들어와. 어, 슬리퍼 주인 찾아오시고요. 어이, 군인. 네? 관등성명 안 나오냐? 군인, 네? 장난해? 군인. <laughs> 상병이야? 아, 상병이야? 여자친구는 당연히 없지, 그지? 커플을 여자친구를 어떻게 잘 잡아줄까요? 일단 하얀, 아, 아, 다리 기술입니다. 오빠, 오빠 안녕? 여자친구 하얀 바지인데, 오빠, 나 상병한테 갔다 온다. 어, 야, 상병, 야, 받아라, 택배 왔다, 야. 상병, 잡아줘야지, 마! 미인과 노인과 어린이는 보호해야지, 마! 잡어! 빨리 잡어! 상병! 잡어! 상병! 여자친구 바, 바지 다 새까매졌는데요? 여자친구 완전 힘, 짜증나는데? 여자친구 바지 들어온 거 봐요. 여자친구 앞에 바지, 바지 봐봐. 얼마 들어오셨나. 아저씨, 여기 말고 건너편 가면 원마트라고 있어요. 냉장고 바지 팔고 있습니다. 냉장고 바지 추천해드려요. 왜 여자친구를 왜 이렇게 못 잡아주지? 이해를 못하겠네. 꼬맹아, 아저씨 누군지 모르지? 치마 전담 디제이야. 어떡하지? 아이, 귀여워서 봐주겠다. 아니, 군인, 너, 너 군인 이 버스카드 목걸이 맞박을 때려버려야지, 이거. 어, 이 총은 또 뭐야? 안녕하세요. 아, 군인 친구예요? 안녕하세요. 아, 저는 군인 친구입니다. 아, 군인 친구인데, 어, 어, 춤을 굉장히 잘 춰요. 보이죠? 안녕하세요. 아, 비보이예요. 안녕하세요. 아, 저 원래 미친놈 아니거든요. 안녕하세요. 보이죠? 어, 보이죠? 어, 겁나 멋있죠? <laughs> 빨리 와, 빨리 불러. 안녕하세요. 쇼미더머니 갈 거예요. 보이죠? 어, 이게 리듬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왜 그래? 아, 치마 꼬맹이. 아, <laughs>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아, 나, 야, 너 왼쪽 허벅지만 보이니까 겁나 섹시하다. 아이스케이크. 나는 몰라. 아, 빨리 빨리 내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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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빨리 빨리 내려. 자, 빨리 보재기 갖고 얼굴에 뒤집어 씌워. 얼굴만 가려. 다시 한번 자기 여자친구 준비 됐나요? 여자친구가 또 힘들어하기 시작합니다. 오빠, 나 떨어지면 죽는다. 여자친구 떨어지기 시작. 영수아, 아, 쪽팔리게 왜 이래? 왜 그래? 왜 거기서 점프를 뛰고 있어? 오빠, 이거 놔. 나 군인한테 갈 거야. 이거 놔. 이 초등학생들 노래 왜 이래? 야, 빨리 앉아. 너 왜 그래? 너 아까 그 오빠한테 배운 거야, 너도? 너 그 오빠한테 배운 거야? 빨리 오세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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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팔, 팔찌 끊어졌어? 아, 주웠잖아, 주웠잖아. 뭐 하는 거야, 지금 둘이? 어, 둘이 거래하고 있네. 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, 까, 짜증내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얘네 귀엽네. <laughs> 아, 하지마. 하지마. <laughs> 여기 보고 이쁜지? <laughs> 아, 어디서 왔어? 인천이야? 어, 디스코 몇 번 탔어? 처음 탄 거야? 아, 세 번 탔어? 여기서 세 번? 여기 세 번 탔어? 내려가서 줄 서. 아저씨가 한 번 더 태워줄게, 알았지? 한 번 공짜로 태워줄게. 어, 내려가서 줄 서. 대신 조건이 있어. 다음부터 월미도 오지 마. 알았지? <laughs> 야, 분홍색 가수 누구 좋아해? 어, 엑소? 엑소? 네가 원하면 틀어줘야지. 다음부터 월미도 오지 마. 알았지? <laughs> 자, 계속 갑니다. 이용하실 분들 올라오세요.
야, 중학교 일 학년 너 치마 안 가려? 하늘색. 너 <laughs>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? 왜 목을 왜 목을 왜 만져? 옆에 있는 아가씨가 발로 찼어? 너 왜 그래? 아, 부딪혔어? 어, 왜 그래 왜? 여기 또 두 명의 아가씨가 또 여기 조용히 앉아있네. 야, 군인, 내가 이 옆에 있는 두 명의 아가씨 보내줄게 글로. 자, 봐봐 군인. 야, 군인. 야, 군인, 옆에 아가씨 왔잖아. 옆에. 야, 옆에. 아, 어머, 안녕하세요. 시수주해요. 야, 군인 잡아주라고. 야, 상병 잡으라고. 야, 군인 안 잡아주는 거야? 야, 다시 보내줄게. 아, 여기 하얀 티 아가씨 좀 얌전하게 계세요. 저기요. 이 아가씨, <laughs> 야, 군인 잡아. 잡아줘 빨리. 친구들 뭐라 해. 빨리 잡아주라고. 잡아, 그래 잡아. 그렇지. 발랐어. 빨리 잡아. 잡으라고. 아, 군인 재미없어. 내려줘야겠다. 그냥 재미없게. 자, 휴식 잠깐만 쉬었다가 정리하러 가겠습니다.